안녕하세요. 네, 전 45년생 문화동에 사는 원신자입니다. 네, 고향은 충주예요. 그래서 6살서부터 서울에서 살았어요. 아버지가 비료공장까지 여기를 저기 해놓은 거기 때문에 저는 소녀비까지 세웠어요. 그래서 너무나 고마워요, 시민들한테도. 저의 아버지를 일본에서 모셔왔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네, 독립운동 하신 분이니까 45년 저걸 하신 분이라. 그리고 또 비료공장 돌아갈 때 비료공장 사장님하고 5명을 그만 일본에서 좀 저기를 했어요. 도지사님도 사범학교 아버지 비를 세워주고 너무 고마워요. 이 자리도 저의 아버지 병원 자리예요. 그래서 아무튼 6살서부터 손을 붙잡고선 세상을 살았어요. 원수만 씨예요. 근데 옛날 일본적으로 다 돼 있어갖고 육녀사적에 된 날도 그날 장충체육관에서요 무궁화 훈장상 받으러 갔다 그렇게 돼 있고, 박정희 대통령 또 비료공장을 제가 어리니까 할 수가 없어갖고서는 대통령들한테 맡겨가지고 모든 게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 세월이 물이 흐르듯이 좋은 물도 있고 나쁜 물도 있고, 그죠? 저기 언니가 동생아 이제는 우리가 못나서 나라를 뺏겼지, 사장님하고 이렇게 외삼촌하고 5명이 이래 간다. 그런데 그때는 그냥 멀어서 못 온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랬을 때가 어느 정도 눈치는 챘어도 또 어른들한테 괴로움은 주기 싫어가지고 예, 조금 있으면 오시겠죠. 그래서 언니가 이번에 50년 만에 제삿날인가 제 꿈이 아니라 이렇게 창문을 내다보는데 보이더라고요. 제일 저기 한 거는 동창애들이 비를 세워주고 아주 30년 만에 만나도 그렇게 반가워서 서로 안고 있는 게, 그게 남자친구인데도 그렇게 저기. 교육청에서 공부를 가르쳤어요, 저는. 총장님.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4.29 혁명도 제가 말렸잖아요, 애들. 너희들 있잖아, 우리나라를 살리는 거다. 왜? 학생이니까. 너희들이 앞으로 힘을 내고 군인들하고 싸우지 말고 하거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거 하고선 여기 와서 또 붙잡혔어요. 너는 일을 해서 안 된다. 아버지가 나라를 위해서 저기 하신 거니까. 예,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못 말 한마디라도 조심하고 방법이 그것뿐이 없더라고요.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아버지의 기억은 저 일본 사람들이 저 마약을 먹여서 아버지가 말을 못했어요. 그러는 바람에 45년도 해방하고 잠깐 화장실에 갔다 와가지고 그걸 마셨더니 그렇지만 하지만 남북통일이 됐대요.
근데 지금도 고마운 것도 애들이 그렇게 잘해요. 아들이 어제 왔는데도 지가 밥해서 먹고 절대 손을 못 대게 해요. 근데 지금도 또 딸도 <laughs> 왔는데 엄마 내가 뭘 끓여놔도 조금 불더라도 꼭 잡숴야 돼요. 그래서 엄마 심심한데 얼른 빨리 갔다 오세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셔서 너무 고마워요. 왜냐면 우리들이 옛날 얘기도 하고 싶어도 못하는 말이 많을 텐데 이렇게까지 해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예, 예, 즐겁게 살아요. 왜요? 슬프면 나만 아픈 거지 누가 도와주는 사람 없잖아요. 그 애들한테도 그래도 엄마 그러니까 우리 좋은 얘기만 하자 이러지 나쁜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제 언젠가는 하늘에서 꼭 만나세요. 예? 저기 아버지가 지금 70년도 불이 나갖고서는 이 45년도 해방됐을 때 태극기하고 대한독립 만세 그거 해서 저는 6.25를 6살 이렇게 돼서 44년생이거든요. 저 17개월 된 것 같다는 거 고무저절 먹고 큰 것까지 생각이 다 나요. 그때 날 보고 기억력이 참 좋다 그랬잖아요. 오빠들이 그냥 뭐 나만 보면 뭐 저기 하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제가 다 맡겼기 때문에 보상 3번 받은 거 다 저기 하고 할머니들도 제가 모시고 차를 태워갖고 82년도인가 모시고선 서울로 갔어요. 그래서 할머니들 이제 우리나라를 찾았으니까 이걸로만 만족하고 보상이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바르게 저기지 앞만 보고 너 하는 일을 목적으로 잘 저기해라. 이게 뭐 잘한다 못한다는 안 하지요. 작은 아들은 건축적이니까 설계사 저기 하고 그냥 전 총장네 집에서 살았어요. 나는 굉장히 한 발 한 발 걷는 게 굉장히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러는 거예요. 아, 난 옛날 있잖아. 어린 시절로 돌아가자. 그래, 내가 나이가 먹었어도 어린 시절이 좋은 거야. 이게 우리가 다 운명이고 저기니까 즐거움을 우리가 만들어서 살자는 거지. 슬픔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